그렇게 해서 양념이 지어져.
식당에서 반찬 남다가 묻었나 봐.
석준 씨한테 일자리 하나 부탁해봐. 명색이 회장 아들인데 자리 하나 못 만들어줄까.
그런 소리 마. 이런 걸로 석준 씨 부담 주기 싫어.
그래, 이래 오필정이지. 학교 보건쌤한테 들었는데 이사장이 체육교사로 지 학교 후배를 뽑았대.
육상선수 출신 선생이라고 했어.
육상 선수는 무슨 올해 갓 졸업한 초짜라던데? 그런 애한테 육상부를 맡기겠다니 웃기지 않아?
뭐?
오 선생! 오 선생!
무슨 일이야?
다른 선생님들도 나 재계약 된다고 믿고 있었어. 나도 당연히 된다고 생각했고.
그래서 안 됐다고 따지러 왔니?
선수 출신 선생님이 온다는 말에 아, 육상부를 위해서 잘 됐다. 그래서 두 말도 않고 받아들였어. 그런데 니네 학교 후배 갓 졸업한 초짜라며?
그게 뭐?
너 내가 싫어서 학교 그만두게 한 거였어?
젊은 선생으로 채용한 것뿐이야. 네 자격지심으로 멋대로 생각하지 마.
넌 네 기분대로 행동한 거겠지만 교사는 내 직업이야. 밥줄이라고. 교장 선생님이 네 엄마인 거 알고 있었어. 둘이서 짜고 그런 거 아니야?
이제 우리 엄마까지 의심하니? 착각하지 마. 교장이 누구든 내가 이사장인 이상 결과는 달라지지 않아.
이래서 네가 얻는 게 뭐니?
학교 발전? 덤으로 이제 널 안 볼 수 있다는 거?
네가 한 짓 그대로 돌려받을 날이 올 거야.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.
내 걱정 말고 석준 씨한테 빌붙을 생각도 말고 너 살 궁리나 해.